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최건우, 삼십 세, 기혼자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 사고로 인해 크게 다쳤고 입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고 말았다. 불행 중 다행이라면 부상은 순조롭게 회복됐고 이대로라면 일상생활을 회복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들었다. 하지만 후유증이 남게 된 나에게 아내 한진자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차갑고 냉정한 태도로 나를 대했다. 빈손으로 병실로 들어온 아내에게 나는 애써 평상시보다 더 밝게 말을 걸었다. 나 이제 퇴원이 별로 안 남았어. 퇴원만 하면 뭐해. 어차피 목발 짚고 다녀야 되는데. 아, 나한테 일부러 보여주려는 듯이 한숨을 크게 내쉬었다. 요즘 아내는 계속 이런 식이다. 그러더니 아내는 내 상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물어보고 상관없는 옆집 여자 흉만 실컷 보다가 가버렸다. 어쩔 수 없지. 하루아침에 가장이 다쳐서 수입이 없어지니까 스트레스가 쌓일 수도 있겠지. 곧 괜찮아질 거야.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내가 퇴원하고 집으로 돌아온 후로도 아내의 태도는 여전히 냉랭했다. 당신 현장에 복귀할 가능성 없다고 했던 말 진짜야? 이 얘기는 벌써 수도 없이 반복했던 말이었다. 내 입에서도 한숨이 나오려고 하는 걸 간신히 참고 차분하게 대답했다. 어, 당신한테는 면목 없고 미안한 마음뿐인데 보다시피 이 다리로는 도저히... 나는 마치 증명이라도 하듯이 기부스를 동여맨 한쪽 다리를 내보였다. 더 이상 건설 현장에서 일하긴 힘들 것 같고 잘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다른 쪽으로 일자리를 알아보려고. 당신처럼 삼 년 대학 출신에 나이도 벌써 서른인데 취직이 말처럼 그렇게 쉬울 것 같아? 월급 깎이면 생활비 줄여야 하고 그럼 생활 수준 낮아질 거고 나더러 어떻게 그러고 살라는 거야? 어, 미안한 건 나도 아는데 나라고 현실을 모르는 건 아니다. 취직은 쉽지 않을 거고 대학 졸업하고 첫 직장이었던 건설회사와 같은 수준의 월급을 기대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 어느 날 화장실에 갔다가 나왔는데 굼벵이가 따로 없어. 얼른 비켜. 나더러 화장실을 어떻게 가라는 거야? 어, 미안. 다리를 다친 후 화장실 다니는 것조차 힘든 일이 됐는데 화장실 앞 좁은 복도에서 아내에게 야단을 맞는 것도 일상이 됐다. 내가 어쩌다 저런 인간하고 결혼을 해서 서른이나 돼서 놀고 먹으면서 저 태평한 얼굴 좀 봐. 덩치는 산만해서 나가서 일도 못하고 뭐에다 쓰니 정말. 일도 못하는 그 덩치에 이제 집안에서 걸리적거리기밖에 더해? 아내의 폭언을 들으며 나도 뭐라고 대꾸하고 싶었지만 가장으로서 수입이 없는 건 사실인지라 쓸모없다, 걸리적거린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하는 아내와 이미 망가진 내 몸을 보면서 한없이 절망 속에 갇히는 기분이었다. 무기력한 상태에서도 재취업 활동에 나서긴 했지만 아무런 성과를 얻지 못했다.
당신 다리 다치고 수입도 없고 사는 게 말이 아니야. 이대로 얼마나 버틸 수 있겠어? 일단 아내를 안심시키기 위해 산재 처리가 돼서 보험금이 나올 거란 얘기를 해줬다. 이번 사고는 업무 중에 일어난 거라서 산재보험 나올 거래. 그리고 그동안 모아둔 돈도 좀 있잖아. 그래, 모아둔 돈 좀 있지. 근데 서른 살부터 집에서 놀고 있는데 그 돈으로 몇 년이나 버티겠니? 이제 그 정도 계산도 안 되니 넌? 그야 그렇지만 내 팔자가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어. 진즉에 알았으면 당신처럼 덩치만 큰 남자랑 결혼하는 게 아니었는데. 당신 기분 모르는 건 아닌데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심해? 뭐가 심해? 가서 거울 좀 봐봐. 당신 수염이 얼마나 지저분하게 자랐는지. 심하다는 말은 그럴 때 쓰는 거야. 예전엔 그래서 내가 좋다더니. 그거야. 예전엔 큰 건설회사에 취업도 하고 회사에서 좋은 평가받고 있을 때 얘기지. 그대로 잘 나갔으면 승진도 하고 좋았겠지. 근데 지금은 회사에서 퇴출당했잖아. 지금은 폐기물하고 뭐가 달라? 심지어 재활용도 안 되는 폐기물이야. 너무 심한 말을 듣고 나니 오히려 아무 대꾸도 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며칠 동안은 아내와 한마디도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짜증내고 화내고 불평하던 아내가 요즘은 밖으로 나돌기 시작했다. 오늘도 외출한다며 나갔는데 핸드폰을 두고 나간 걸 나중에 알았다. 별 생각 없이 아내 핸드폰에서 라인을 클릭해서 봤는데 친구들한테 내 흉을 얼마나 많이 보고 있을까 그게 궁금했던 건데, 어? 이게 뭐야? 아내는 불륜 중이었다. 불륜남의 나이는 나와 동갑인 서른 살. 게다가 그동안 나한테 무지개 무보수라고 사람을 무슨 쓰레기 취급하더니 그놈은 무명의 자칭 밴드 뮤지션, 다른 말로 무직 무보수, 나와 똑같은 처지였다. 정기적으로 놈이 아내한테 돈 얘기를 했고 아내는 그놈한테 에이티엠 취급을 받고 있는 게 분명했다. 당연히 그놈한테 바치고 있는 돈은 내 월급과 내 보험금 외에 다른 재산은 존재하지 않았고 속에서 열불이 나기 시작했다. 핸드폰을 놓고 나간 걸 알고 집으로 다시 돌아온 아내에게 나도 더는 참지 않고 따져댔다. 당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라인 화면을 증거로 내보이자 아내도 순간 당황해서 기가 죽은 것처럼 보였다. 내가 누구랑 라인을 하든 그건 내 맘이지. 왜 당신이 참견하고 난리야? 되려 역정을 내는 아내에게 아내가 불륜남에게 보낸 메시지를 담담하게 읽어내려갔다. 다리 다쳐서 장애자가 된 남편은 이제 건설 현장 복귀는 물 건너갔고 그딴 불량 폐기물 남편하고 이혼하고 장래가 촉망되는 자기하고 결혼하고 싶어. 이게 나랑 상관이 없는 일이면 나 말고 다른 남편이 또 있어? 왜 나만 나쁜 사람 취급해? 월급 빵빵해서 결혼했는데 이제 당신한테 뭐가 남았어? 사실 내 취향은 아이돌 타입이야. 그 사람같이 생긴. 아내의 핸드폰에는 불륜남의 사진이 몇 장이나 저장되어 있었다. 솔직히 인물도 반반하고 락밴드 분위기도 풍기고 나랑은 달랐다.
당신처럼 산적같이 생긴 남자랑 결혼해주고 그동안 같이 살아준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해. 그런 거였어? 아내에 대한 내 감정이 순식간에 식는 게 느껴졌다. 지금까지 아내를, 지금까지 아내가 나를 함부로 대할 때에도 묵묵히 견뎌왔던 건 그녀가 내 아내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혼하고 싶으면 좋아, 이혼해줄게. 단 위자료 지불할 각오는 됐겠지? 전업주부라고 해도 예외는 없어. 그래, 좋아. 몰라서 하는 소린데 내 남친은 곧 앨범 내고 데뷔할 거야. 당신처럼 내리막길밖에 없는 인생하고는 틀려. 대기 만성형이라고. 남자의 매력이 뭔지 보여주는 끝판왕이야. 그까짓 위자료? <laughs> 내 남친이 바로 내줄걸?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한치의 양보도 없이 이혼은 척척 진행됐다. 솔직히 그놈은 뮤지션 폼만 잡을 뿐이지 공식 데뷔는 허세라고 생각했었대. 겉모습만 그럴싸해 보이는 거라고 얕잡아봤었는데 의외로 정말 데뷔를 해서 나를 놀라게 했다. 하지만 아내가 장담한 위자료를 포함해 사태는 예상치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갔다. 전처 한진자는 집에서 나간 후 불륜남 맨션으로 들어갈 생각이었던 모양이었는데 불륜남 맨션에 도착한 후 공교롭게도 다양한 불륜녀들과 조우하게 됐다. 모두 네 명이었다. 놈은 모두 다섯 다리를 걸치고 있었고 한진자는 다섯 번째 불륜녀였다. 다시 말해서 한진자의 우선순위가 최하위였던 것이다. 한자리에 모인 여자들은 서로 할퀴고 물어뜯는 개싸움이 벌어졌는데 결국 경찰이 출동하는 사태로 이어졌다. 이 사태로 인해 불륜남의 이름이 보도됐고 눈앞에 있던 데뷔는 물거품이 됐다. 결국 밴드그룹으로서의 출구가 막혀버린 불륜남은 하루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가 되고 말았다. 그렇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나를 포함한 불륜녀들의 남편으로부터 거액의 위자료를 청구받았기 때문이다. 한진자는 불륜남에게 결국 차였고 지금은 허름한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다. 어느 날 나는 한진자의 아파트를 찾아가 문을 두드렸다. 뭐해? 집에 없는 척하면 누가 속을 것 같아? 나 네 전 남편이야. 얼른 위자료 갚으라고. 아치, 아치! 전 아내는 일부러 기침을 하면서 살며시 문을 열었다. 실은 내가 감기에 걸려서 요 며칠 파트 근무도 못 나갔어. 이런 걸로 내 동정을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니 비웃음밖에 안 나왔다. 지금 나는 목발 없이도 충분히 걸을 수 있을 만큼 회복됐지만 목발에 의지해 지내던 시절 아내가 내게 어떤 말을 했었는지 기억하고 있다. 걷지도 못하는 사람은 폐기물이라고 비웃던 여자가 지금은 감기 정도로 나한테 동정심이라도 사겠단 거야? 그건 앞뒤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요목조목 따지자 아내는 억지로 눈물을 짜내기 시작했다. 당신 그거 다 오해야. 좋아, 솔직히 나 바람 피웠어. 하지만 그건 나도 그 남자도 잠시, 아주 잠깐, 서로 잠깐 불장난해본 것뿐이라고. 아니, 당신 라인을 보면 최소한 당신은 진심이었어. 물론 그놈은 당신 말대로 잠깐 즐긴 것뿐이란 말에는 동의.
어쨌든 체납하지 말고 위자료 제대로 지불해. 당신 입장에서야 적은 금액이 아니겠지만 말이야. 며칠 후 전 장인 장모한테서 미안하다는 전화가 왔다. 이혼 문제에 대해서는 자기가 직접 말하겠다고 해서 알겠다고 하고 뒤로 물러나 있었는데 분위기를 보니 아마도 이혼의 핵심 사유가 뭔지 알아낸 것 같았다. 명절이 되어 평소처럼 친정에 갔던 한진자는 바로 집에서 쫓겨났다고 한다. 더구나 친정 동네엔 일하다 장애를 입은 남편을 내팽개치고 딴 남자를 만난 막장녀, 악녀라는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쫙 퍼져서 친정 주변은 얼씬도 못하게 됐다고 한다. 이제 친정 출입은 불가능할 듯. 나는 전에 다녔던 건설회사에서 사장님의 특별 배려로 하청업체에서 사무직 일을 하게 됐다. 또 새 직장에서 아주 훌륭한 한 여자를 만나 지금은 더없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위자료를 다 받은 후로는 한진자와 연락 한번 한 적이 없었는데 새 여친과 길을 가다가 우연히 한진자와 마주쳤다. 그런데 다리를 다쳤는지 목발을 짚고 불편하게 걸어가고 있었다. 난 그런 그녀를 보면서도 동정심이 일도 생기지 않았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